자, 그래서 어, 성남시 이, 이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어, 소위 말해서 행정가로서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 결과로 보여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 대해서 국힘당이, 국힘당은 계속 조작하고 공작하고 사실을 그러니까는 이 가짜뉴스로 만들어가지고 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그러니까 꼼수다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땅을 많이 팔아가지고 성남시가 가지고 있는 땅을 팔아가지고 빚을 갚은 거다. 이런 식으로 가는데, 파는 돈, 땅을 파는 돈보다 사들인 땅이 더 많은데 어떻게 땅을 파는 돈으로 어떻게 빚을 갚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런 점에서 어, 이 야당은 조작과 공작 없이는 그러니까 할 수 없다는 것이 이번에도 최근에도 나오잖아요. 성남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금 어, 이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이제 공, 진행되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김만배라는 사람이 대장동, 어, 이 대장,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이것을 그러니까 성남시 방침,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뭐 이재명 방침 뭐 이런 식의 이제 표현을 했는데, 요거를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방침이라는 것을, 방침이라는 것을 야당에서 지시, 이재명이 지시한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재명이 그러니까는 이 몸통임을 그러니까는 입증이 된 거다. 막 이렇게 이제 이거를 그 저기 저 뻥튀기 하고 공, 저기 조작시킨 거 아닙니까요? 근데 성남시가 그럼 방침을 정해, 정해지 누가 정해요? 이 개발 사업을요. 성남시가 방침을 정했다는 얘기는 성남시의 최고 행정 책임자가 시장이니까는 이재명 시장이 방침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까지도 있어요. 하지만 방침이라는 것은 공식적인 입장인 거잖아요. 이건 다 그동안 얘기했던 것이고, 이거를 무슨 그러니까 개인이 그러니까 이재명이 행정적인 절차를 무시하고 이재명 개인이 어떤 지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 것처럼 이걸, 이걸 왜곡해가지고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힘당은 조작이나 공작을 하지 않으면은 이재명 후보를 그러니까 공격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이걸 뭐냐면 이걸 언론들이 뒷받침을 해주고 앉았잖아요. 뒷받침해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대장동 특검하자 그러면은 특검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대장동과 관련된 건 다 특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대장동과 관련된 거는. 예? 부산저축은행도 관련돼 있으니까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특검이라는 것은 중립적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야당이 그러니까는 어, 저 특검을 저기 저 지명을 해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이제 그, 그러고 자기들이 협조를 안 하고선 특검을 저기 저, 어, 안 받는다고 오히려 공격하고 이제 그 언론들이 이거를 그 이제 그대로 저, 어, 그대로 보도를 해주다 보니까는, 그래서 촛불 시민 하나 개인 개인이 다 그러니까는 언론사가 돼야 된다는 게 바로 이것 때문에 나오는 얘기 아닙니까요? 또 하나가 뭐냐면 오늘 이제 그러니까 많이 돌아다녔던 얘기죠. 그 이재명 후보가 그러니까는 변호사비를 그러니까는 뭐 저기 저 이 대납 받았다 이거 이거를 뭐 저기 저 이걸 그 주장했다가 주장했던 사람이 있었었죠. 이 사람이 오늘 그러니까 이제 에, 사망한 걸로 이제 그러니까 확인되어지면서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뭐 했었습니까? 이거 저기 저 허위를 그러니까는 거짓말을 그러니까 이 퍼뜨린 사람이잖아요. 거짓말을 얘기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진술서까지 경찰서에 가서 진술서까지 그러니까 두 장을 썼잖아요. 진술서에 뭐라고 썼습니까요? 이, 이 사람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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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돌아가신 분이 진술서의 내용에 보게 되면은 이태영 변호사님이 이재명 지사님으로부터 받은 선임료가 이십억 원이 넘는 등의 말은 저와 이병 아무개가 지어낸, 지어낸 말이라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병의 제보가 허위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녹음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를 가지고 조작을 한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요. 가짜뉴스를 조작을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을 가지고 언론들은 어떻게 보도를 했습니까요? 이재명 변호사비 이십, 이십억 지어낸 말 진술서가 나왔다고 이렇게 보도까지 나왔어요. 보도까지 지난해 십일월 달에 나왔었습니다. 이게 진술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냐면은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 무슨 대납 의혹, 의혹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진술서까지 다 썼는데. 그리고 이 사람이 죽은 사람이 유족이 그랬잖아요. 심장마비인 것 같다. 이 사람이 여관방에서 장기 투숙을 하면서, 예? 혼자, 혼자 이렇게 그 살면서 매일 술 마시면서 이렇게 살면서 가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거, 죽은 것 같다. 이런 유족이 이렇게 얘기까지 했는데 이걸 마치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쪽에서 압박을 가해가지고 견디다 못해 그러니까 무슨 뭐 자살이라도 한 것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고 앉아있는. 도대체가 대한민국의 그러니까 제일 야당이라는 데라든가 대한민국 언론이라는 데가 이렇게 막 소설을 써도 되는 겁니까? 이렇게 소설을 써도 되는 거예요? 이건 언론이 아니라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 진짜 그러니까 찌라시, 찌라시가 아니라 이거는 그러니까 사기꾼입니다. 사기, 사기질인 거예요. 이게 무슨 언론이에요? 사기질이지. 예? 아니, 이 사람이 그러니까는 무슨 의혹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는 허위로 구했다고 조작을 했다고 진술까지 한 진술서가 다 공개가 됐는데, 예? 이걸 가지고 오늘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이준석, 이준석 대표가, 예? 뭐라고 했습니까? 월간조선에서 이걸 뭐라 했어요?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 폭로한. 무슨 대납 의혹을 폭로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그러니까 지난해 십일월 달에 진술서에다가 이게 허위다. 자기들이 그러니까 지어낸 거다. 이거를 자백을 했는데, 예? 자백을 했는데 여전히 근데 이거 가지고 의혹을 폭로했다고. 무슨 뭐 저기 저 공익 제보자처럼 아직까지 이렇게 미화시켜서 보도라고 앉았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이재명 후보한테 타격을 주기 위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은, 어우, 이게 이재명 후보가 저기, 저, 이, 이, 이게 저기, 저, 이런 의혹을 갖고 있구나. 그리고 거기에 의혹과 관련된 사람들이 잠깐만 죽는구나. 이런 프레임을 갖다 뒤집어 씌우기 위한 거잖아요. 이거를 이준석이라는 이 젊은 양반이, 난 벌써, 난 이, 이 양반이 지금 삼십 대인데도 이러는 거 보면요. 나중에 한 십 년 후가 되면 어떤 괴물이 돼 있을지 상상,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이걸 가지고 이 죽은 사람을 이용을 해가지고 왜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자꾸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분에서 어떤 말씀하실지 기대도 안 합니다. 이재명 후보를 오히려 공격하려고 했던 사람인데, 예? 이 사람이 그러니까 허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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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이 가짜뉴스를 퍼뜨려가지고, 예? 이거는 국힘당하고 관련되는 사람이잖아요. 이쪽 사람은. 예? 그 사람의 죽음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런 식의 그러니까는 야당의 대표라는 친구가, 예? 젊었을 때부터 이런, 이런, 이런 장난들 공작만 배워가지고 벌, 벌써 삼십 대 때 이러면요. 사십 대가 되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저기 김진태라든가 김진태 전 의원이라든가 곽상도라든가 저런 사람들은 저리 가라 할 정도일 것 같아요. 강용석이라든가 이런 사람은 저리 가라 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굉장한 괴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십, 지금 삼십 대 중반 조금 넘었잖아요. 이준석 씨가요. 제, 그, 저기 큰애보다 나이가 조금 더 어린 것 같은데, 근데 벌써 이런, 이런 저기 저, 한나라 야당의 대표라는 젊은 양반이, 예? 죽은 사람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게 이재명 후보한테 이 사람이 그 사기를 치던 거 아니에요? 거짓말을 해가지고 경찰 수사에 압박을 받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요. 예? 근데 이 사람하고 저기 이제 이재명 후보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 것처럼. 예? 이 이준석 이 사람 제가 볼 때는 가정교육에 큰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교육자로 봤을 때는 참 걱정돼. 예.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왔죠. 이번 주, 이번 주 토요일에 지금 방송사들, 지금 많은 지금 그러니까는 유튜브 방송사도 이게 입수에 대해 있어서 이게 그 가지고 있는 거 보는데, 뭐, 저기 저, 일곱 시간 그러니까 뭐 인터뷰한, 김건희 씨하고 그러니까는 이 인터뷰한 거, 어, 그래서 M 뭐 기자라고 저는 들었는데, 기자가 저희 인터뷰한 거를 이번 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엠비씨인가요? 거기서 뭐 이제 방송할 예정을 이렇게 얘기를 아, 돌다 보니까는 방송, 통화, 방, 통화를 방송하면 법적 조치하겠다. 아니, 제가 이걸 보면서 역시 검찰당답다. 이 검찰들 하는 짓은 뭡니까? 조금만 자기들한테 가게 되면 고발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고발하게 되면은 자기들 조직으로 이렇게 넘어가니까는 거기서 그러니까 그 힘을 빌려가지고 보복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가능한 한 고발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넘기고 싶은 거죠. 검찰 쪽으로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이재명, 어, 이, 이재, 이재, 이재명 형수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통화한 내용은 쟤들 막 저 녹음해가지고 공개하면서, 예?
김건희 씨 통화한 내용 중에서, 통화한 내용 중에서 기자가 그러니까는 이 저기 저, 어, 취재를 하면서 한 것 중에서 그러니까는 이 보도하는 거는 언론이 판단을 해가지고 언론에서 보도할 가치가 있거나 언론에서 그것이 그러니까 불법이 아니거나 했을 때 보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건 언론, 언론, 그건 언론, 언론이 보도하는 것은 언론이, 언론이 불법적인 거면 언론이 안 할 것이고, 예? 언론이 그러니까 보도할 가치가 있으면 언론, 이거, 이거야말로 언론 탄압 아니냐고요. 국힘당은 진짜 내로, 내로남불이에요. 국힘당은 그냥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조작하고 그러니까 공작이 없으면은 선거를 못 할, 할 수 없는 저는 집단 같아요.